안녕하세요. 오늘도 좋은 날 되시, 되시길 바랍니다. 좋은 게 없다고요? 좋게 만들어가며 살면 됩니다. 오늘은 말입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도전 정신을 가지고 한번 살아보자, 이런 얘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사람은 뭔가 이 남자라면 특별히 도전 정신이 필요합니다. 저는 어렸을 때도 겨울에 눈이 막 오잖아요. 그러면 동네 사람들이 아, 눈 온다고 다 집안에서 나오질 않습니다. 그리고 뭐 고스톱 치러 가고 뭐 막걸리 먹으러 가고 아주 그런 눈이 오는 날. 그때 저는 그렇게 안 합니다. 산으로 갑니다. 왜요? 눈이 푹 쌓인 날은요, 산 토끼 잡는데 최고입니다. 왜? 토끼는 다리가 짧아서 눈이 두껍게 오면 이 뛰지를 못합니다. 그냥 가서 주워서 망태기에다 담아가지고 오면 돼요. 응? 왜? 또 비가 오잖아요. 사람들이 비가 오면 일을, 아이고 오늘은 비가 오네 하고 일을 안 합니다. 하던 일도 그만두고 집에 들어옵니다. 근데 저는요, 요때가 중요한 때다. 왜? 논두렁 가래질을 할 때는 이 비 오는 날이 최고 좋습니다. 한 막 비가 오면 이 흙이 젖잖아요. 그러니까 가래질을 하면 논둑이 이 비 오는 날 허물허물 하거든요. 그때 꼭꼭꼭꼭 밟아주고 싹싹 밟으면 힘도 하나도 안 들고요. 덥지도 않습니다. 이 비 안 오는 날 가래질 하려면요, 물 뿌려가면서 아, 힘들어요. 그런데 비 오는 날 하면요, 저절로 땅에 물기가 있으니까 예, 가래질도 잘 되고, 논두렁 조금 저 금간자리 같은 거 비 오는 날 살살살살 밟아주면은요, 논둑도 안 터져요. 웬만한 지굴 그거 다 막힙니다. 그러니까 비 오는 날 그날이 일하는 날이라 이 말이에요. 또 농사를 짓다 보면은 이제 햇빛이 쨍쨍 나고 더운 삼복더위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뭐라 그러냐, 아이고 더워, 아이 탄 더위는 좀 피해서 좀 어느 정도 해끈을 진 다음에 나가야지. 그리고 뜨거울 때 집으로 들어옵니다. 근데 저는 안 그랬어요. 그때가 일할 때입니다. 왜요? 햇빛이 쨍쨍 나는 열두 시부터 두 시, 요 세 시, 요, 요 중간에 이 밭을 말이요, 호미를 가지고, 어, 자풀 난 걸 탁탁탁탁 긁어놓으면요, 햇빛에 바짝 말라 죽습니다. 아주 깨끗합니다. 그, 그러니까 뭐냐, 생각을 한번 바꿔보자 이거죠. 남들이 논다고, 아, 놀 땐가, 아, 비가 온다 쉴 땐가. 아니요. 비 오면 비 올 때 할 일이 생각이 나는 거요. 응? 새끼 꼬는 거 날구진 날 뭐 막걸리나 먹고 아니에요. 그런 날 새끼를 꽈보세요. 이 짚이 눅눅하게 습기가 있어서 엄청 쉽게 꽈집니다. 응? 우리 도전 정신을 한번 가지고 돼요. 그 사람이라는 게 뭐 해보자 이 말이에요. 그렇게. 그게 성공의 지름길입니다. 응?
만약에 천 톤짜리 바위가 있다. 그 이거 밀어봐라. 그러면 전 밉니다. 왜요? 안 밀릴 거 알지요. 그렇지만 떠대도 떠대 밀어보지도 못합니까? 사람들은 떠대 밀어보지도 않고 아이고 안 된다 그럽니다. 그럼 안 밀도 천 톤짜리 바위가 제가 떠대민다고 밀립니까? 안 밀리더라도 내 팔 근육은 힘이 생길 거 아니냐 이 말이요. 응? 우린 뭐든지 안 된다, 못한다, 아 힘들다 이거를요 어? 버리고 해보자 이거예요. 해보자. 응? 도전정신. 도전정신이 인생을 살아가는데 매우 중요합니다. 응? 그럼 부딪혀보는 거예요. 응? 한번 해보는 거예요. 해보지도 않고 안 된다 그러면 안 됩니다. 우리는 뭐든지 아이고 나는 그런 거 안 돼요. 아이고 제가 무슨 실력이 있어서 아이고 제가 뭐 이렇게 말한다 이게요. 그러지 말아요. 여러분 스스로에게는 하늘이 내려준 지혜가 있고 힘이 있어요. 머리가 있잖아요. 생각이 있잖아요. 우리는 살아가면서 언제나 이 도전정신, 응? 군대 갈 때도 말입니다. 사실 전 솔직히 얘기해서 체중이 모자라서 군대를 못 가요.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사나이로 태어나서 군대도 못 갔다 왔다. 이게 인간 노릇 해갔느냐 이 말이요. 응? 누가 시집 오겠느냐 이 말이요. 저는 일부러 고기를 잔뜩 먹고 하였던 뭐 체중이 모자랐는데도 가서 도전했습니다. 저울에 올라갈 때 펄떡 올려 뛰다가 기관병한테 빠따로 얻어맞기도 했지만 그런데 참 통과됐어요. 예? 체중이 미달인데 군대 통과됐다니까요. 요새는 아마 그런 거 없을 거예요. 옛날엔 그런 게 있었어요. 그 군대를 가니까 말이요. 아, 맨날 뭐 작업이나 시키고 뭐 이러더라고요. 근데 한번 아, 유격대라는 게, 아니, 수색대가 있더라고요. 수색대. 거기는요, 작업 일 이런 거 안 합니다. 그저 총 쏘고, 그저 뭐, 어, 달리고, 수색 대대, 중대 이런 게 있어요. 근데 일부러 지원해서 들어갔어요. 남들은 안 가려고 막 그 수색대 차출하고 오면 말이요. 막 아픈 척하고 막 숨고 그랬는데 저는 손 들었어요. 저요, 저요. 응? 가겠습니다. 갔습니다. 날마다 완전 군장하고 뛰고, 이야, 죽겠대요. 그래도 한번 해보는 거예요. 뭐 살인구불에나 막 사식기수 뛰는 거 해보는 거예요. 응? 이, 이것도 못하면 이게 나 남자냐 이게. 응?
그렇죠. 유격대 지원해서 갔습니다. 유격대 갔습니다. 남자로서 해볼 만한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직장에서도요, 청년들에게 그런다. 군대 갈 때 되면은, 야, 너는 공수부대를 가라. 아니면 해병대를 가라. 그래야 된다. 여러분, 삼 년 동안 공수부대, 해병대, 음? 뭐 특, 특수부대, 이런 데를 가야지 돼요. 가서 거기서 뭘 배우느냐? 인내심을 배웁니다. 담력을 배웁니다. 용기를 배웁니다. 그러면은요, 삼 년 지나고 나면요, 제대하고 나면 세상에 겁나는 게 없어요. 뭐가 겁납니까? 뭐가 두렵습니까? 가지고 해보는 거지요. 인생을 성공한다 이 말이요. 도전정신. 오늘 한번 해봅시다. 안 된다, 못한다, 싫다. 다 그거 쓰레기통에 집어버리고 나도 할 수 있다 하는 도전정신, 남 생각을 한번 해보고 도전하다가 여러분의 승리의 깃발이 여러분의 손에 안겨지고 축복이 여러분에게 임하고 행복이 여러분을 줄줄 따라와서 정말 멋진 인생, 세상도 이기고 어떤 것도 이기고 승리하는 그런 성공한 인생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